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 그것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선 숭고한 가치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사랑의 깊이와 의미를 탐구하며 어떻게 그 사랑이 세상을 변화시켜 왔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에는 아가페라는 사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조건 없는 사랑, 헌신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타인을 사랑하는 이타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 예수님은 끊임없이 이 사랑을 실천하셨습니다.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소외된 자를 위로하시며 심지어 자신을 박해하는 자들까지 용서하셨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아가페 사랑의 본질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 가르침은 단순히 이웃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을 넘어 그들의 고통을 공감하고 함께 나누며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적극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사랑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이 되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빈민들을 위한 헌신적인 봉사로, 마틴 루터 킹 목사는 비폭력 저항 운동으로 아가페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분열과 갈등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조건 없는 사랑과 용서는 우리를 하나로 묶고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작은 친절과 봉사, 용서와 화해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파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은 단순한 종교적 가르침을 넘어 우리 모두가 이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 세상은 더욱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으로 변화될 것입니다.